네, 안녕하세요. Echo 500 해설강입니다. 241번 문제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쪽 같은 경우는 심낭 압전이죠. Cardiac tamponade 같은 경우는 출제가 굉장히 많이 되는 파트인데 그 이유로는 첫 번째 응급한 질병입니다. 따라서 심장 질병 중에서도 좀 위중한 질병이기 때문에 많이 다뤄지는 그런 파트고요. 두 번째로는 영상 자체의 특징이 좀 뚜렷해요. 뚜렷하기 때문에 영상을 주어지고 어떠한 질병인지 물어보는 그런 유형의 문제가 잘 나올 수 있는 많은 특징을 가지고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이 영상적인 부분과 질병의 전반적인 내용들 같이 기억하시고요. 추가적으로 어떻게 치료를 하고 처치를 하는지까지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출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cardiac tamponade가 있을 때 연관되는 펄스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과거에 여기 펄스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 부분 참고하시는 게 조금 더 빠를 것 같아서 정답만 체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C번이고요. 이런 파형이 나타날 수 있고 cardiac tamponade와 이 용어 자체를 같이 짝지어서 암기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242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Cardiac tamponade 연관되는 문제고요. M모드나 2D 모드에서 나타나는 finding으로 옳지 않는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우선적으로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이제 지금 영상에서 심장 주변에 중도에서 고도, 제법 많은 양의 fluid가 관찰이 되고 있어요. 따라서 pericardial effusion 자체의 양이 조금 많은 상태고요. 그러다 보니까 심장을 압박하게 돼서 심장이 정상적으로 수축과 이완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혈액순환도 잘 되지 않고 혈액이 들어오거나 나가는 부분도 원활하게 진행이 되지 않겠죠. 그 부분 중에서도 영상 보시는 것처럼 right 쪽에 있는 하트가 left 쪽보다는 압력이 조금 낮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압력에 좀 취약한 부분들이 나타나게 돼요. 특히 사이클 중에서도 이완기, 초기 이완기 때 압력이 가장 낮기 때문에 이때 right 쪽 하트의 여러가지 구조물들이 붕괴되는 그런 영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Compression 되는 부분들이 관찰이 될 수 있고요. 동영상으로 관찰하게 된다면 이렇게 주변에 마치 물이 가득 차 있고 심장이 좀 헤엄치는 것처럼 움직이는 그런 영상들이 특징적으로 관찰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문제로 돌아와 보면 A번 같은 경우는 pericardial effusion이 주로 좀 많이 있다라고 되어 있죠. 맞는 보기고요. B번 보시면 right atrial diastolic collapse, 이완기 때 압력이 낮기 때문에 collapse가 되는 현상들이 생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Right ventricle 이제 systolic 수축기 때는 아무래도 조금 압력이 높기 때문에 붕괴가 심하게 일어나진 않아요. 물론 상태에 따라서 물이 더 많이 차있거나 압력에 너무 압박이 심해지게 되면 이런 부분도 생길 수 있겠지만 이제 문제에서 물어보는 부분과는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정답은 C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D번 같은 경우는 inferior vena cava의 다혈증이거든요. 다혈증. 또 inferior vena cava를 통해서 right atrium 혈액이 들어와 줘야 되고 ventricle로 나가줘야 되는데 지금 수축과 이완 자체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혈액이 inferior vena cava 쪽에 정체가 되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것은 심장의 사이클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영향으로 혈액순환도 어떤 정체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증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상 꼭 기억해 두시고요. 동영상 찾아보시면 보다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다음 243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문장 자체가 cardiac tamponade를 의미하는 문장입니다. 좀 활발한 이란 뜻이거든요. 활발하게. 심장이 정상 상태보다 훨씬 더 활발하게 움직인 상태인데 앞서 보셨던 그림처럼 주변에 fluid가 가득 차 있고 가운데 심장이 마치 물에서 헤엄을 치는 것처럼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관찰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런 표현과 연관이 되는 바로 이제 보기 같은 경우는 cardiac tamponade 또는 과도하게 되어 있는 주변의 pericardial effusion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A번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결지어서 심낭 압전도 같은 맥락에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용어 자체를 짝지어서 물어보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암기하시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244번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가 좀 길긴 한데요. 여기서 물어보는 내용은 간단합니다. 지금 pulse wave Doppler를 사용해서 어떤 증거를 찾고 있는데 cardiac tamponade에 관련된 pulse wave의 특징적인 파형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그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그림을 보시면 이 그림을 머릿속에 입력을 해두시면 나중에 좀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숨을 들여 마시고 뱉을 때 이 주변에 있는 상황도 좀 바뀌게 돼요. 먼저 숨을 들여 마시게 되면 이쪽이 tricuspid 삼첨판 쪽인데 삼첨판 쪽으로 유입되는 혈류의 양이 좀 더 우세하게 들어옵니다. 반면에 mitral 쪽은 조금 감소하게 되고요. 반대로 숨을 뱉었을 때는 mitral 쪽에 들어오는 혈류가 증가하게 되고요. 그리고 tricuspid 쪽은 감소하게 됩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되는지 찾아보면 여러가지 원인을 통해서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이 있겠지만 우선적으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짝지어서 암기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첫 번째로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서 암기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숨을 들여 마셨을 때 삼첨판 쪽이 우세하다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나머지는 반대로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따라서 숨을 들여 마셨을 때 이런 상황, 뱉었을 때는 반대 상황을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 있는 그림 기억해 두시고 호흡에 따라서 cardiac tamponade가 있을 때 펄스 파형이 바뀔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숨을 들여 마시면은 이쪽에 있는 펄스 파형이 더 높게 나오겠죠. 이쪽은 낮게 나올 것이고요. 반대로 호흡에 따라서 변화를 나타내는 그런 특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들어가서 pulse wave와 연관된 부분인데요. Cardiac tamponade가 있을 때 어떻게 나타나는지 지금 문제를 보시면 정답은 우선 D번인데요. 정답되는 보기만 보도록 할게요. 숨을 들여 마셨을 때 감소한답니다. 숨을 들여 마시면 tricuspid 쪽이 우세하다 그랬죠. Mitral은 약해지고요. Peak velocity가 mitral valve 쪽은 감소한답니다. 그 다음에 또 숨을 들여 마셨더니 증가한대요. 어느 쪽이? Tricuspid valve 쪽이. 네, 이렇게 기본적인 그림을 외우시고요. 거기에 관련된 보기를 선택하는 것이 보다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기억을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그림 자체에 의미하는 바와 그리고 어느 한쪽을 선택해서 외우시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또 비슷한 문제인데요. 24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ardiac tamponade가 있을 때 지금 diastolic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또 이완기와 연관된 부분이네요. Hepatic vein flow가 어떻게 나타날 것인지 지금 보시면 이완기 때 상태를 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숨을 내쉴 때랑 거의 비슷한 상황이죠. 이쪽 right atrium이 collapse가 되는 상황이죠. 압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 이쪽 때 이제 붕괴가 되는 현상 생기게 되고 압력이 낮아져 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서 설명드린 inferior vena cava 쪽에 다혈증이 생기게 되고 그렇게 되면 hepatic vein flow도 좀 약하게 들어오게 되겠죠. 그래서 호기 상태에 숨을 뱉은 상태에 약해진 flow와 연관이 있다. Diastolic flow와 관련 있는 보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245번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와 짝지어질 수 있는 보기는 정답은 A번과 가깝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숨을 들여 마셨고 inspiration 한 상태에서 flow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식으로 나타났다면 증가한다라고 보기 선택할 수 있겠죠. 현재 같은 경우는 이완기 상태에 right atrium의 collapse가 되고 있는 일반적인 모양을 떠올릴 수 있겠고요. 여기에 연관되는 상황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그림에서 보여줬던 특징을 기억하시면서 문제를 풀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연결고리를 짓는 것도 다양한 문제를 풀면서 얻게 된 좀 훈련이거든요. 따라 좀 어느 정도 베이스를 만드시고 또 관련된 부분을 암기하시면서 문제 풀이하시면 또 효율적으로 좀 풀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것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